안녕하세요, LeeAce입니다. 자, 여러분 이번 시간은 그 타임스토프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그 disable stamp 해가지고 이거는 아마 그 스탬프 찍을 때 뭐 에러가 나는 걸, 이 에러가 나는 그 현상이 좀 있었는데 이제 이거에 대한 에러가 좀 해결이 됐고, 이 Mediation Network 요게 좀 뭔지 몰라가지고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요. 요걸 지금 확인해 보니까 그 단톡방 타임스토프에서는, 타임스토프 공식 방에서는 요걸 보니까 그 광고 플랫폼이 추가되었다고 보면 된다는데, 뭐 플랫폼 추가에 대한 뭐 내용인데 추후에 한번 요 광고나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. 제가 느끼기에는, 그리고 업데이트 이후에 타임스토프를 다시 틀어봤을 때는 뭔가 아, 엄, 엄청나게 뭔가 크게 기능적으로 변화했다라는 걸 느끼진 못했는데요. 실질적으로 일단은 이 개선사항 해가지고 뭐 에러 해결하고 하여튼 추가가 됐다는 거 여러분들 요 부분 인지하셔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타임스토프 계속해서 어쨌든 뭐 채굴이 매일 출석 체크만 하면 사실상 반영구적으로 어, 채굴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열심히 어, 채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참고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, 이거 업데이트 하실 때 타임스토프 틀어서 업데이트 하시는 게 아니라 구글 플레이에 직접 들어가서 타임스토프를 검색하시고, 그래서 그 화면이 나오면, 검색 화면이 나오면 거기 업데이트 이제 버튼이 있죠. 그걸 눌러주셔서 업데이트를 수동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